<laughs> 이제 소리 들리나요? 잘 들려요? 예. 죄송합니다. 아직 방송에 좀 서툴러서. 근데 마이크를 좀 더 좋은 걸로 바꿔서 해보려고. 이 컨덴서 마이크로 또 먹방을 ASMR을 해줘야지 좋을 것 같아.
새벽에 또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신 것 같아요. 다들 배고플 시간이라서 그런 것 같네요. 아니, 춘수 원장님, <laughs> 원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먹방 방금 시작했어요. 채팅 설정을 컨덴서 마이크로 바꿔서 먹방 시작할게요. 이거. 잘 들리나요? 아프리카 손님들 잘 들리나요? 마이크 바꿨는데. 준석이 안녕. 들어가. 방제 바꿔보시는 게, 방제 어떻게 바꿀까요? 추천해주세요. 원장님 샐러드. <laughs> 고기를 그냥 뭔가 밤에 우걱우걱 그냥 미친 듯이 먹고 싶었어. 그냥 우걱우걱. 이것도. 소리 잘 들리나요? 아프리카 손님들? <laughs> 지금 딱 배고픈 시간이에요. 야식 먹기 좋은 시간. 배 나오긴 한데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요, 원장님. <laughs> 씹는 소리가 아직 뭔가 부족하네. 마이크를 조금 당길게요. 마이크를 가까이. 아직 조금 방송을 서툴러서 정말 미안합니다. 더 땡겨. 이렇게. <laughs> 볼륨도 좀 키우고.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미니만두. 아, 어렵다. <laughs> 이거 괜찮나? 좋아. 불고기를 좀 많이 먹어야겠다. 여기 이제 김치 한 조각. <laughs> 야식 땡기신다고요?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불고기 도시락 야식 먹고 있어요. <laughs> 아프리카 방송도 하고 있어요. 아, 진짜요? 염소님 반가워요. 저 진짜 얼마 없는 손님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아, 너무 반가워요.
되는 건데요?
아, 요청하신 게 이거였구나.
네. 지금 instagram 라이브랑 아프리카랑 같이 하고 있어요. 아,
아, 겁나 웃기다.
근데 <laughs> 오랜만에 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네요. <laughs> 갑자기, 아니, 아,
아, 웃겨. 내 사연도 다 들어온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
어.
솔쌤.
아, 나 쌩얼인데, 근데?
<laughs> 아, 아니, 이거 무슨 상황인가요? <laughs>
여기 지금 신기하십니다.
아, 처음 맞닥뜨리는 이런 상황. 예, 생방송입니다. 켈리님 생방송입니다.
에이.
안주 뭐 드세요? 안주 뭐 드세요?
저희 맥주 먹어요, 맥주.
안주.
오뎅탕, 오뎅탕.
예, 미션 먹방 할게요.
그게 뭔데요?
아, 아프리카에서, 아프리카 손님이 미션 먹방 할 생각 있냐 물어보셔가지고. <laughs>
어떻게 주는 거예요?
예?
미션 어떻게 줘요?
미션이요? 뭐 그냥, 뭐 먹고 뭐 그런 거죠. VHS 효과도 있네요. 아, 불닭은 제가 못 먹어요. 매운 걸 잘 못 먹어서.
네, 맛있게 드세요. 뿅.
네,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
오! 대박.
어, 맞네. 상어 들어.
짜파게티요. 짜파게티. 안 되면? 아, 짜파게티. 할 수는 있는데 사와야 돼요. 짜파게티. 그냥 많이 먹는 BJ는 아니에요. 그냥 먹으면서 소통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그냥 뭐 사는 얘기, 인생 얘기 먹으면서. 집에 아쉽게도 라면이 없네요. 햇반은 많이 없는데. 금방 사올 수는 있는데 금방 사올까요? 원하시는 라면으로. 사올게요. <laughs> 켈리님은 어디 사세요? 저는 대구인데. <laughs> 몇 분 걸리냐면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갔다 오는데. 한 28살이요. 갔다 오는데 한 5에서 7분 걸리고 라면 끓이는데 또 한 5분 걸리겠죠? 짜파게티는 진짜 잘 먹을 자신 있는데. 켈리님은 몇 살이세요?
네, 대구에서 자취하고 있어요. 부천 사는 30살이시군요. 지금 되게 배고플 시간이잖아요. 내일 출근하시기 전에 배고픈 시간인데 먹방으로 이렇게 달래시는 건가? 짜파게티 <laughs> 5개 3분 30초 1000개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못해요. 예. 한 개도 3분 30초 안 될 것 같은데. 죄송합니다, 켈리님. 맛있게는 되게 먹을 수 있는데. <laughs> 암님, 지금 짜파게티 한 개 이상을 자체를 먹지를 못해요. 죄송해요. 예. 한 개 3분이면 먹을 수 있는데. <laughs> 그냥 제 능력껏 말씀드립니다. 뭐 먹방 BJ가 아니라 그냥, 먹방 BJ이긴 한데, 갔다 온다는 건 한 개 먹을 때 갔다 온다는 말씀이었고요. 아쉽네요. 나가버리셨어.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
방송 시간 한 20분 정도 돼가네요. 20분 만에 이걸 다 먹다니. <clears throat> 대충 만들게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뭐가 안타까워요? 맛있다. 야식 먹으니까 맛있네. 이걸 여기로 가져와야겠다. 방송? 하고 싶으니까. 자기 관리 좀 하라고. 알겠어. 다음 방송 때는 좀 면도도 하고 이발도 해가지고 할게요. <laughs> 너 나한테 시비 거냐? 마지막 마늘 마무리.
그건 네 생각이고. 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는 거야. 강퇴해야겠다. 마무리로 사이다를 딱. 어우. 아. 고추장 불고기 플러스 차돌 우삼 먹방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. 방종.